우리나라에는 경쟁자 없이 선거에 출마했을 때 출마한 사람이 투표 없이 곧장 당선자가 되는 무투표 당선 제도가 있습니다.
무투표 당선이 발생한다는 이야기는 말 그대로 선거에서 의미 있는 경쟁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이야기죠.
이번 6일 전국동시지방선거 결과 서울과 인천, 경기 등 수도권에서 나온 무투표 당선자 수는 182명, 모두 광역기초의회 의원들입니다. 수도권에서 역대 가장 많은 무투표 당선자가 나온 건데 지난 지방선거보다 170명 넘게 늘었고 전국에서 가장 많은 무투표 당선자가 나왔던 98년 선거 때보다 77명 많습니다. 특히 서울의 경우 25개 자치구 중 19개 자치구에서 무투표 당선자가 나왔습니다. 양천구는 구의원 16명 중 14명이 투표 없이 뽑혔고 무투표 당선 의원 비율이 절반이 넘는 자치구도 3곳이나 됩니다. 정치적 양극화가 수도권 내 무투표 당선 현상을 부추겼다는 분석입니다.
최근에 한국 사회에서 굉장히 정당 간의 어떤 진영 대립이나 양극화가 상당히 심하잖아요. 사전에 그냥 지원 자체를 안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한다 그럴까요?
투표 없이 당선자가 가려진다는 사실조차 몰랐던 시민들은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laughs> 진짜 깜짝 놀랄 일이에요. 보통 사람 다 나처럼 다 이렇게 뭐 상상도 못하지.
우선 무투표 당선이 됐다는 그 사실을 잘 몰랐고 인지하지 못했고 이런 얘기를 들어서 되게 의아하고 국민투표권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걸 침해하거나 국민투표권이 무시되는 상황이 아닌가.
더 큰 문제는 투표 없이 뽑힌 후보자들의 정보를 알기 어렵다는 것. 현행 공직선거법에 따라 무투표 당선자는 선거운동을 할 수 없고 이를 위반하면 과태료를 물어야 합니다. 선관위도 무투표 당선자들에 대한 공보물을 발송하지 않고 벽보도 붙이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후보자의 선거 비용을 국가가 보전해주는데 당선자의 선거 비용까지 부담하는 것은 비효율적이라는 이유에서입니다. 때문에 유권자들은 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 등 인터넷을 통해서만 당선자 정보를 접할 수 있고 이마저도 선거일 이후엔 제공되지 않습니다.
효율, 돈 알려줘서 국민들이 아는 게 더 효율 아니에요?
전문가들은 선거법을 개정해 무투표 당선자들의 선거운동을 허용하는 것은 물론 정당법을 고쳐 지역정당의 길을 열어줘야만 유의미한 경쟁이 이루어지고 무투표 당선 현상이 반복되지 않을 것이라 조언합니다.
1960년대에 만들어진 정당법이 지금까지 계속 내려오고 있는 건데 5개 이상의 시도에 걸쳐서 그 지역 조직이 만들어져야지만 정당으로 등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어떤 특정 지역에서 뭐 우리 마을을 위해서, 우리 동네를 위해서 일하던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정치적인 단체로 발전을 해서 정당이 되어가고 뭐 이런 모습들은 애시당초 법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또 대부분 2명을 뽑는 기초의회 선거제도를 4명에서 5명을 뽑도록 확대하는 등 중대선거구제를 강화하는 것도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제언했습니다.
중대선거구제를 의무적으로 도입하게 하면은 큰 정당에서뿐만 아니라 지금 제3정당이나 무소속 후보들이 아무래도 원내에 진입해서 견제 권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길이 열릴 것이고요.
4년 뒤 다시 열릴 지방선거. 제도 개선 없이는 지방 없는 지방선거, 경쟁 없는 대표자 선출이 반복될 수밖에 없습니다. TBS 채해원입니다.